네, 주간 최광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평론가 최광희입니다. 자, 영화 인문학 강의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조금 더 주제를 또 바꿔서 인문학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강의 주제는 역사인식과 영화의 태도라는 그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인식이, 창작자의 역사인식이 영화의 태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것을 살펴보는 시간을 앞으로 2회에 걸쳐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국 영화 가운데 유난히 시대극이 많죠. 뭐 최근에 흥행한 영화만 해도 올빼미라는 영화가 또 괜찮은 흥행 성적을 내기도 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1000만 영화 가운데 지금까지 2000년대 들어서 1000만 영화가 한국 영화만 13편, 4편 이렇게 나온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그 가운데 시대극은 얼마나 될까요? 그 비중은 얼마나 될까요? 뭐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것만 해도 최동훈 감독의 암살, 그 다음에 뭐 이순신 장군 얘기죠. 명량, 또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도 사실상 시대극입니다. 현대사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시대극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변호인, 네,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인권 변호사 얘기를 다루고 있는 역시 시대극입니다. 택시운전사도 마찬가지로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시대극이죠. 그뿐만 아니라 광해 왕이 된 남자, 뭐 예전에 왕의 남자, 그리고 실미도, 태극기 휘날리며, 뭐 이런 영화들이 다 시대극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렇게 따져보니까 시대극이 상당히 많죠. 예, 이렇게 시대극의 비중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영화는 역사라고 하는 것을 영화적 소재로 차용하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 역사를 이 영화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을 영화로 재현하는 것을 영화가 좋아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전에 제가 그냥 답을 내놓겠습니다. 뭐냐면 스펙타클하기 때문입니다. 예, 과거의 이야기는 주로 전쟁과 관련된 이야기가 많고, 또 뭐 최근에 보신 영웅처럼 뭐 이렇게 독립운동을 한다든가 굉장히 액티브한 장면을 만들어내기가 쉽죠. 소재적으로 그 충돌이나 갈등이 아주 극적입니다. 그래서 영화로 구현하는 소재로 역사라고 하는 것이 자주 이용돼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기서 중요한 것은 역사는 과거의 일이죠. 과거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직간접적으로 굉장히 큰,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건들이 사실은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왜 과거에 그 일을 영화로 만들었을까? 뭐 이를테면 그런 겁니다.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을 왜 영화로 만들었을까? 네.
광해 왕이 된 남자의 조선시대 수많은 임금 중에 왜 유독 광해조 때의 이 가짜 왕 하선이라고 하는 그 설정을 가지고 영화로 만들었을까? 왜 지금? 근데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역사 영화를 만들 때 그 역사적 사건이 영화적인 의미를 가지려면 그 사건이 지금도 유효해야 한다. 예, 이런 법칙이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광해 왕이 된 남자가 개봉한 시점은 2012년 가을이었습니다. 자, 그때 우리나라에 아주 큰 거대한 이벤트가 있었죠. 바로 대선입니다. 12월 대선을 앞두고 한 3, 4개월 앞두고 이 영화는 앞으로 우리의 리더가 누가 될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던 시점에 개봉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가 광해 왕이 된 남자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말하고자 했던 것은 우리에게 어떤 유형의 리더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담론을 만들어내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리고 명량이라는 영화는 뭐 우연의 일치는 모르겠습니다만 세월호 사건이 있었던 그 해 2014년 여름에 개봉했습니다. 근데 하필 이 명량 대첩이 열렸던 곳이 세월호 참사가 있었던 곳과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혹시라도 세월호 사건을 다시 상기시킬까 봐 영화 관계자들은 굉장히 전전긍긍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한국 영화 역대 최고 흥행 성적을 기록했죠. 그 이유는 뭡니까? 이 영화의 이순신 장군이 세월호 참사 때 우리에게 없었던 리더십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대리만족을 안겨줬던 거죠. 아, 우리에게도 저런 리더가 있었어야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리더십이 없었기 때문에 수많은 학생들의 목숨이 수장됐다. 아, 이런 그 생각들이 물론 의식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걸 생각하고 영화를 보지는 않았겠습니다만 무의식 안에서 잠재돼 있다가 이 영화에서 이순신 장군의 모습과 탁 하고 스파크를 일으키면서 거대한 현상으로 이어졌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영화가 역사를 다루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 사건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영화이기 때문에 약간의 허구적 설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영화가 뭐 다큐멘터리가 아닌 이상, 예, 그 어떤 영화적인 재미를 창출해내기 위해서 실제 사건과 또는 실제 인물들과는 약간 다르게 구성될 수 있다는 것은 관객들과 창작자 모두 공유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영화가 시작되면 그런데도 항상 아, 이것은 실화에 근거하였으나 뭐 캐릭터와 사건은 영화적인 허구가 가미되었음을 양해 바랍니다. 뭐 이런 구차한 얘기를 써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할리우드 영화나 뭐 이런 유럽 영화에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들 나오면 자막이 어떻게 나옵니까? Based on true story. It's true story.
이렇게 나옵니다. 간단하죠? 예. 그렇다고 사람들이 와, 저 영화는 실화야. 그러니까 전부 똑같이 실제 상황과 똑같아. 이렇게 순진하게 믿을까요? 아니죠. 그건 이미 서로 공유되어 있는 겁니다. 약속입니다. 그런데 왜 한국 영화만 유독 그런 걸 밑에 깔아야 될까요? 그것은 아직 우리에게 역사적 원한의 이 뭐랄까 이 복잡한 실타래가 아직 풀리지 않았기 때문이고 지금도 이해관계 속에 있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옛날 얘기를 하더라도 예, 그것 때문에 막 고소하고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 내고 뭐 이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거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상당히 한국 현대사의 좀 비극이다. 우리 한국 사회의 비극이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화가 역사를 다루는 두 번째 방식은 여러분들도 익숙한 팩션입니다. 팩션. 아시죠? 팩트와 픽션의 합성어. 팩션입니다. 예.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되 허구가 많이 가미됐다. 근데 앞서서 제가 사실의 재구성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그것보다는 허구의 양이 훨씬 더 큰 것을 의미합니다. 팩션은. 대표적인 팩션은 광해 왕이 된 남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때 당시에 광해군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역사적 사실이죠. 예, 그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그때 뭐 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광해군이 뭐 자리를 좀 빈 그런 기간이 있다. 뭐 어디론가 뭐 갔다. 뭐 이런 거기에 기록은 나오지 않는다. 뭐 이런 등등의 그 얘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착안해 만약에 그때 광해군과 똑같이 생긴 광대가 있었다면, 그리고 그 사람이 광해군을 대신에 왕노릇을 했다면, 이제 이런 그 가정법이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팩션 영화의 가정법은 우리가 영문법으로 따지자면 과거 완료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아시죠, 여러분? 성문 종합영화에 나오는 가정법 과거 완료. 옛날에 그때 이랬더라면 이랬을 텐데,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광해 시대에 가짜왕이 있었더라면 이랬을 텐데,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암살이라는 영화도 면밀히 따지면은 네, 팩션 영화입니다. 우리에게 일제강점기 있었고요. 만주에서 활동하는 독립군 있었습니다. 근데 그 독립군의 아주 명사수, 예, 유명한 저격의 달인인 여성 독립군이 있었더라면, 그리고 그녀가 친일파를 암살하기 위해 조선으로 밀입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라고 하는 것은 순전히 상상의 산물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의 배경만이 실화고 나머지는 상상으로 채우는 것, 이거를 이제 팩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팩션도 잘해야지 엉뚱하게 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바로 역사인식이라는 게 개입되는데요. 이를테면 강우석 감독의 한반도라는 영화를 봅시다. 한반도. 자, 남북한이 정상회담하고 평화모드가 조성되니까 거기 이제 경의선 철도를 다시 연결하려고 하는 움직임에 반해 일본이 방해 공작을 냈습니다. 방해 공작을 내놓는데 그게 뭐냐? 야, 그 경의선 우리가 만든 건데 니네 옛날에 그 고종이 저기 우리하고 계약한 거야. 근데 니네는 뭐 우리 거를 니네들 맘대로 연결하려고 하니? 그래서 그 국새를 찾아내면 문제가 풀린다. 고종의 국새를 찾아내야 된다 해가지고 주인공이 방방곡곡으로 뛰어다닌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뭡니까? 이런 어리석은 역사인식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대한제국을 계승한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계승했다고 헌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강우석 감독은 완전히 얼굴에 철판 깔고 역사 왜곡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역사 왜곡은 아무리 국뽕이 좋다고는 하지만 너무 유치하죠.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유치한 발상의 역사의식으로 사람들을 국뽕의 늪에 이렇게 빠져들게 만들려고 하는 그 얕은 수! 그래서 강우석 감독이 최근에 활동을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꽃처럼 나비처럼이라는 영화도 있었죠. 불꽃처럼 나비처럼 수애가 명성황후로 나오고 조승우가 명성황후를 지키는 아주 그 호위무사로 등장을 합니다. 무명이라는 이름의 호위무사인데요. 명성황후가 이 흥선대원군과 대립을 하죠. 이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자신의 시아버지와 대립을 해요. 정치적 대립을 하는데 거기서 말하자면 궁궐의 주도권 싸움이죠. 근데 흥선대원군이 뭘 일으키나요? 90군대를 이끌고 명성황후를 치러 임오군란을 일으킵니다. 임오군란을 일으키는 거는 우리 역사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팩트입니다. 역사적 사실. 그런데 임오군란 때 이 영화에서는 조승우 혼자 일당백으로 <laughs> 경복궁 앞에서, 광화문 앞에서 막 혼자 창을 휘두르며 수없이 몰려오는 흥선대원군의 군사와 맞섭니다. 장난합니까? 장난하냐? 임오군란을 누가 진압했습니까? 청나라 군대입니다. 예. 청나라 군대가 진압한 거를 영화적으로 인용하기가 쪽팔렸는지 조승우라고 하는 주인공이 일당백으로 싸웠다고 설정을 해놓는데 너무 유치하죠. 왜 영화를 통한 역사 왜곡을 그렇게 버젓이 자행하는지, 도대체 관객들을 어떻게 보는 건지 정말 불쾌하기 짝이 없는 그런 영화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역사 인식이라는 것은 영화의 태도, 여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창작자가 어떻게 역사를 바라보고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화를 논할 때, 특히나 이 역사를 소재로 한 영화를 논할 때는 그 창작자의 역사인식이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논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역사인식과 영화의 태도 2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